안녕하세요. 저는 게임 박사입니다. 오늘 할 일은 용을 만들었는데요. 사람들한테 구경시키려고요. 이거 만들었고요. 이런 것도 만들었고요. 이런 배도 만들었고 잘 만들었죠. 이거 만들다 일주일이 됐을걸요? 아마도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중국성이에요. 아주 잘 만든 게 여기 있는데 저쪽 가봐야 돼요. 특히 저런 거 만들기 진짜 힘들었는데요. 아빠한테 혼나지만, 아빠한테 좀 혼났지만 왜 이렇게 잘 안 자냐고. 특히 이거요. 이거 힘들었어요. 만들기. 보여드릴게요. 아이씨. 이거 알고 있었어요? 4일때만 지나면 0.12.0 포션도 나오고 독포션 되고 신속 포션 나오고 회복 포션 나오고 그다음에 그 뭐지? 엔더 마을도 갈 수 있고 그거 알고 있었습니까? 여러분 모두 다 안녕하세요. 여러분 모두 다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끝.